이른 아침 춘향애인 농산물에게도 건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정성스럽고 조심스러운 농부들의 손길과 함께요. 춘향애인 농산물은 모두 GAP 인증을 받은 우수 농산물로 100% 계약재배 방식으로 생산됩니다. 산지에서 수확된 그중에서도 엄선된 농산물은 신선함을 가득 품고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로 이동합니다. 꼼꼼히 육안으로 1차 선별을 마치고 나면 자동화된 스마트 시설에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선별됩니다. 정확한 기준을 맞추고 꼼꼼하게 선별하는 것이 춘향애인 농산물만의 특별한 차별점이죠. 이렇게 당도 측정부터 중량, 사이즈까지 스마트 시설을 통해 자동으로 분류가 이루어지지만 정확한 계량과 선별을 위해서 3차, 많게는 4차까지 여러 번 선별 과정을 거칩니다. 선별을 마친 농산물은 상자에 담아 라벨이 부착되고요. 스캐너에서 스캔됩니다. 이후에 분류된 상자들을 정리해 판매장으로 이동하게 되죠. 신뢰도 높은 재배 환경, 선별의 까다로운 과정, 보장된 맛과 질까지 우리가 춘향애인 농산물을 믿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남원시 농산물 공동 브랜드 춘향애인.